초선이 여러분하고 저하고 가장 집중적으로 지금 다루고 있는 주제죠. 초선. 최초의 선에 들 때 우리는 어떤 의식이 일어날까 하는 주제. 잘 보세요. 초선을 대표하는 정서심리 우리 여섯 가지 무조건 여러분 이걸 외우고 저와 헤어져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예. 대상을 향해서 항상 주의가 그, 그곳으로 향해야 돼. 저 조금 아까 음악을 들으셨죠? 배낭을 글로 다 향하죠? 그게 바로 대상을 향해서 흘러가는 의식이에요. 근데 음악은 계속해서 머물러 있죠?
네.
그래서 음악은 대단히 매력적인 거야. 그죠? 비티에스가 전 세계 몇백 명의 팬을 몰고 다니잖아요. 왜 그럴까요? 비티에스의 음악을 듣는 사람은 최소한 그 음악이 흘러가는 동안에 집중할 수가 있어. 자, 집중하는 의식, 계속해서 의지를, 의식을 대상에 주시하는 의식. 이게 바로 훌륭한 음악이 갖는 특징 중에 하나야. 훌륭한 음악, 세계적으로 히트를 치는 음악들은 이 두 가지를 나란히 가지고 있죠. 근데 이것만 가지고 있으면 안 돼. 세 번째가 음악도 나타나야 사람들은 그 음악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뭘까요? 그 음악을 들으면서 기뻐야 돼. 기쁩니다. 여러분 비티에스 아세요? 아, 대단합니다. 비티에스의 콘서트를 가기 위해서 그 여성 팬들, 젊은 팬들이 보통 사, 오일 전부터 텐트를 치고 기다리고 있어요. 좋은 자리에서 공연을 보려고. 왜 그럴까요? 자리가 좋으면은 저 기쁨이 더 크죠. 확실히. 네. 자, 기쁨 다음에 행복감이 밀려와야 돈이 아깝지 않은 거야. 그죠? 뭐 기쁨 하나도 안 아깝겠죠. 근데 공연장에 여러분이 십만 원을 내고 공연을 봤는데 기쁨을 경험하지 못했다. 굉장히 아까워요, 나중에. 그죠? 기쁨과 행복감. 근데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계속해서 그 대상을 주시하고 음악을 들을 수 있는 힘을 우리 뭐라고 그래요? 일체감이라고 그래요. 저는 비티에스를 보면서 상당히 초선의 심리세계와 유사하다고 생각했어요. 자주자주. 비티에스. 왜 이렇게 빠져드나 했더니 바로 저희가 원하는 초선의 세계를 그 가수들이 그걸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그 음악을 다 듣고 난 뒤에, 자, 헤어질 때는 슬퍼서 헤어져요? 평온해서 헤어집니까? 다들 평온감으로 가득 차서 헤어진단 말이에요. 네. 바로 이게 선의 세계에서 추구하는 것과 너무 유사해요. 유사하단 말이에요. 네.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네. 자, 여러분 세대는 누굴 좋아합니까? 조용필, 우리 좋아합니다. 자, 조용필 콘서트에 가도 비슷비슷한 세계를 경험할 수 있어요. 근데 요즘 젊은 가수들은 틀려요. 차원이. 전 지구를 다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어. 바로 초선의 세계에서 노는 듯한 느낌이 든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섯 개의 심리 요소를 여러분 항상 외우고 내가 저 여섯 개를 다 갖췄을 때는 여러분 확신해도 됩니다. 나는 초선을 들어갈 수 있구나, 들어가 있구나 라고 확신해도 돼요. 네.
자, 이것을 하나의 정서의식으로 대표하는 의식이 뭐냐 하면 경쾌함이다. 자, 경쾌하다는 건 건강해졌다는 거죠. 이 가을에 가장 우리가 만나야 할 의식 중에 하나가 경쾌함입니다. 경쾌하다는 건 이미 에너지가 있다는 거야. 경쾌하다는 건 따뜻하다는 거예요. 그죠? 네. 가을날 가라앉는 명상을 하시게 되면 그다지 큰 효과가 없을 거예요. 이 가을은 저절로 가라앉거든요. 아침에 가뜩이나 추운데 법당에 가서 계속 좌선해야 돼요? 아니면 운동해야 돼요?
운동.
그렇죠. 이런 날은 법당 청소라든지 운동을 해가지고 열을 내야지, 아침에도 꼬부리고 일어나가지고 법당에 가서 쭈그리고 앉아있으면은 몸은 어떻게 변할까요? 활기를 잃어버려. 자, 불교는 심리학적 구조를 체계적으로 가지고 있다 말씀드렸어요. 얼마나 체계적이냐면 기쁜 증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도 미리 얘기하고 있어. 여기에 이제 아비달마 단계가 되게 되면요, 이걸 다섯 가지로 구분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저희가 명상 수행을 하다 보면 이 차례차례로 이걸 경험해. 그래서 이 깊은 증상이 어떤 형태로 일어나느냐에 따라서 그분의 선에 들어간 농도가 틀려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불교는 종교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종교는 기쁨을 경험합니까? 아니면 담담합니까? 기뻐야 돼요. 근데 그 기쁨이 조금 이따 보시면 다섯 가지 형태로 일어날 수 있다 하는데, 자, 첫 번째 일어나는 게 가장 낮은 단계의 기쁨이면 마지막 다섯, 단, 다섯 번째 단계의 기쁨을 경험한 사람은 그야말로 나는 깨달았다라고 확신을 할 정도의 기쁨이에요. 그리고 주변에서 깨달았다 하고 어떤 경험을 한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이 다섯 가지 중에 한두 가지야. 아주 신기해요. 네. 처음엔 아주 약한 기쁨이 일어나겠죠. 근데 이 약한 기쁨을 알아채는 걸 뭐라고 그래요? 위빠사나라고 그래요. 여러분, 위빠사나는요, 알아채는 기능 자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나는 기쁨을 알아챌 수 있는 사람은 위빠사나가 이미 잘 돼 있는 거죠. 그죠? 짧은 기쁨이 일어나요. 그 다음 단계가. 굉장히 가볍고 작은 기쁨이 일어나다가 이 짧은 기쁨이라는 건 뭘까요? 기쁨의 길이가 짧게 짧게 끝나는 거예요. 또 세 번째는 가라앉는 기쁨이 일어나요. 뭐 어딘가로 쭉 빨려 들어가는 듯한 기쁨이 있어요. 가라앉는 기쁨이 일어나는 단계. 네 번째는, 야, 이게 굉장한 기쁨이에요. 영약하는 기쁨이라 가지고 막 뛰어오를 듯한 기쁨이 일어나요. 펄떡펄떡 뛸 듯한 기쁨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 가끔 그런 적이 못 듣습니까? 수행하다가 막 춤추는 분들, 뛰어오르는 분들, 바로 네 번째 기쁨에 속하신다 보면 돼요. 너무너무 기뻐서. 다섯 번째는 성취의 기쁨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밋밋한데 이것을 이제 초기 불전, 아니죠. 아비달마 불교에서는 어떤 기쁨인지를 비유를 들어주는데 그 비유를 듣게 되면 여러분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초기 불교, 불교는 너무너무도 자세합니다. 그 다음에 아주 친절해요.
자세하고 친절해. 문제 뭐가, 뭐, 뭘까요? 자, 불전, 불교 가르침은 자세하고 친절한데 어디에 문제가 있을까요? 우리가 그것을 그대로 흉내내지 않는다라는데 문제가 있는. 그러면 기쁨을 어떻게 비유할까요? 이 비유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체험할 때 이 비유는 대단히 도움이 됩니다. 네. 첫 번째는 이것도 영어니까 왼쪽만 보세요. 네. 닭살이 돋는 듯한 기쁨이 일어날 때 가장 낮은 단계의 기쁨이라고 그래요. 닭살. 여러분 닭살이 언제 돋아요? 무서울 때 돋잖아. 근데 기쁨이 시작될, 시작될 때도 닭살이 돋습니다. 두 번째. 자, 두 번째 짧은 기쁨, 이건 사실은 굉장히 엄청나게 오는 기쁨이에요. 천둥이 치는 듯 벼락 치는 듯한 느낌이 올 때가 있어요. 예. 세 번째 기쁨은 어떤 걸까요? 파도를 눈앞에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뭐죠? 거대한 파도가 눈앞에 밀려오는 듯한 느낌. 세 번째 기쁨. 네 번째 기쁨은 뭘까요? 춤을 추는 듯한 기쁨이에요. 댄싱의 기쁨인데, 여러분들 춤 춰본 적 있어요? 명상하다가? 아직 없죠. 네, 춤을 출 때까지 명상을 하셔야 돼요. 아주 굉장히 훌륭한 기쁨이에요. 저 정도만 되면은. 그래서 이 이론을 제가 에, 설명하고 난 뒤에 저도 저 자신도 그렇지만 누군가가 명상이나 수행을 하다가 춤을 추는 분이 있으면 부러워하셔야 돼. 잘못하면 어 이상하다 하고 그럴 수도 있죠. 그게 아니에요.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곳에 올라가신 분이에요. 춤추는 분들이 덩실덩실 춤을 췄다. 간화선을 하든가 화두선을 하든가 정통적인 우리 선가에서도 깨달은 분들이 보여주는 기행 중에 하나가 깨달았을 때, 화두를 깨쳤을 때 춤을 추기 시작하는 분들이 있어. 자, 오늘 마지막은 산능선이 눈앞에 밀려오는 듯한 느낌. 이걸 한국에서 비유할 때는 아마 지리산에 제가 올라가면 그런 걸 이제 경험하거든요. 아침에 저녁에 운무가 밀려오는 듯한 느낌 있잖아요. 그런 거대한 눈앞에 광활한 어떤 것이 펼쳐지는 느낌. 자.